네, 여행 가신 분들도 많고 우리 학생들은 방학을 해가지고 이제 다 한국으로 이제 잠깐 방문했는데요. 네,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5절로 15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이달에 우리가 믿는 기독교가 무엇인지, 우리가 행하고 지키는 전통과 교리는 무슨 의미가 있는지 보는 중에 있습니다. 성찬과 세례에 이어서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또 특히 우리가 왜 주기도문을 함께 외우는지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자 합니다. 기도를 왜 해야 할까요? 성찬과 세례를 행해야 하는 이유와 동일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아들도 기도하셨습니다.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금식하며 기도하셨고, 큰 기적의 성공 뒤에 홀로 기도하셨고, 큰 십자가 고난을 앞에 두고 땀이 핏방울이 되듯이 기도하셨고, 제자들이 하나 되기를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제자들이 오병이어를 경험하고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고 그랬어도 산 아래 귀신 들린 아이의 귀신을 못 쫓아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나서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신 후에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마귀는 아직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릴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고 우는 사자와 같이 여러분들을 노리고 있어요. 기도하지 않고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지치지 아니하고 넉넉히 이길 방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수단으로, 성령님이 일하시는 통로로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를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기도에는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영적으로 주님과의 깊은 교제 속으로 들어가게 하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에게 부어지고 또 지혜를 후히 주시고 우리 일에 능력이 있게 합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다 나열하기도 힘들 만큼 성경은 기도의 유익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지요? 기도가 좋은 줄. 그런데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가 그렇게 힘이 듭니다. 시간 남으면 기도하고 싶은데 스마트폰 할 시간은 있어도 기도할 시간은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 자기 전에 기도하자고 다짐은 해보는데 잘 시간에 무릎 꿇는 일이 그렇게 피곤할 수가 없어요. 응답받는 기도는 내공 있는 남의 일 같고 내 기도는 뭔가 벽에 대고 말하는 기분이 들지요. 하루에 10분만 기도해도 일주일이면 1시간 기도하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드라마 1시간은 그냥 훌딱 지나가지요. 네. 신시내티가 어딘지도 모를 드라마 속 남자 주인공 보려고 그렇게 기다리시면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죽으신 주님 앞에 나올 시간을 만들기가 참 어렵습니다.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에요. 인터넷 뉴스 보면서 진짜인지 가짜인지도 구분 못하면서 거기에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과 성경 붙들고 하루 1시간 기도를 쌓은 사람, 삶에 어떤 열매가 있는지는 눈으로 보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한 가치를 깨달으시고 영혼을 위해서 시간을 쓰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직 젊은데 건강 타령해서 죄송합니다만 갑자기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요. 건강이 얼마나 신경 쓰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자기 전에 내일부터 운동해야지 그러고 일어나면은 또 아침엔 또 내일부터 운동해야지 그러는 것이 벌써 몇 달째입니다. 영양제 챙겨 먹는 것으로 위안을 합니다만 이 건강한 목회를 위해서 몸도 건강해야 하는데요. 단위에서 운동하겠다 공약을 해야 책임지려나 싶습니다.
네, 나이가 들어갈수록 건강을 관리하는 것에 더 신경을 쓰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누가 어떻게 아파서 고생한다더라, 뭐가 몸에 그렇게 좋다더라, 그런 이야기에는 바로 정신을 차리고 실천으로 옮깁니다. 여러분, 영혼을 위한 건강은 어떻게 관리하십니까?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기도가 영혼을 강건하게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먼저 우리의 죄악된 삶을 회개하게 만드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서 비추는 시간을 갖게 되어요. 특히 받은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는 그 깨달음이 삶의 자리로, 말씀이 삶의 자리로 풀어지는 통로가 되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게 되는 도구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가 우리 신앙생활을 활력 있게 하는 거예요. 기도를 시작하면서 회개하게 되고 회개로 거룩해진 마음이 담대하게 되어서 더 기도하게 되며 그 기도를 통해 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선순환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점점 더 나빠져요. 기도가 없으니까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고, 그러니 죄를 깨닫지 못하고, 죄를 깨닫지 못하니 회개하지 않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는 영혼은 하나님을 뵙고 싶어 하지도 않고 결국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도 않습니다. 기도할 필요성 자체를 잃어버리게 되는 결과예요. 사탄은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에서 멀리 떨어뜨려 놓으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싸움에서 지지 않고 기도의 자리로 끊임없이 나아가시기를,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정확하게 알려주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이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도문입니다. 그저 기도의 샘플이 아닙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가장 완전한 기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빠뜨린 기도와 간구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마지막으로 함께 주기도문으로 마무리를 하고 마치는 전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엄밀히 표현을 하자면 주님이 이렇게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연약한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면 된다라고 알려주신 것이기 때문에 주기도문이라는 표현보다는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가 맞는 표현입니다. 우스갯소리로 주기도문에서 기도가 빠지면 뭐가 되죠?
주문이 됩니다. 네, 의미를 모른 채 주절주절 그냥 외우는 것이 된다면 그냥 한낱 능력 없는 주문에서 그치고 말 것이에요. 오늘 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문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여러분의 기도로 삼아 돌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첫 마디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밝히는 부분이에요. 아버지라는 부름으로 주기도문을 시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자녀를 아낌없이 사랑하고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아버지시라는 사실을 우리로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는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버지에게 친밀하게 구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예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또한 나 외에도 다른 자녀들이 있음을 인정하는 고백이 우리 아버지입니다. 기도드릴 때에 늘 우리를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내 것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생각하라는 것이에요. 내가 먹을 것이 있다고 일용할 양식의 기도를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 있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우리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용서해 주십시오 구하는 것이 주님이 바라시는 기도입니다. 공동체를 바라는 기도예요. 그런데 이 우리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가요? 하늘에 계신 것입니다. 내가 은밀한 가운데 홀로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는 온 우주 만물에 계시고 다스리시고 경배 받으시기 합당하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아버지만으로만 기도가 시작이 된다면 마냥 아버지에게 떼쓰는 도깨비 방망이처럼 뭐 내놔라 잘되게 해달라라는 기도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냥 내가 원하는 긴급한 소원들만 쏟아붓고 들어줄 줄 믿습니다. 그러고 일어서 버리는 기도가 아니었습니까? 골방에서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시는 아버지가 온 우주의 주인이시라는 것, 친밀함과 경외심을 동시에 가지라는 주님의 가르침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부름입니다. 이어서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가 등장을 합니다. 그 간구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라는 자녀의 간구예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은 그 존재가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첫 번째 간구여야 합니다. 거룩이라는 것은 세상과 구별되는 것인데 우리는 기도 시작하자마자 세상 것을 막 끌어다가 하나님 해결해달라 떼쓰지는 않습니까? 그럼 나무 밑에 물 떠다 놓고 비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첫 번째 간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어지는 두 번째 간구는 나라가 임하시오며입니다. 나라가 임한다는 말은 다스려 주십시오, 통치해 주십시오라는 고백입니다. 사탄의 권세를 허물어 주시고 자유하게 해 주십시오라는 간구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할 때에 신학적으로 already but not yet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는 표현이에요. 예수님이 오셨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죄에서 자유하게 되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로 들어가 이미 다스림은 시작되었지만 또 한편 아직 그의 나라 재림은 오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고백하실 때에는 하나님 저를 다스려 주옵소서 간구하심과 동시에 그리고 속히 오시옵소서 종말 신앙이 고백이 되셔야 합니다. 세 번째 간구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입니다. 그 뜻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를 하고 싶지만 분별하기가 어렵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대로 될 텐데 우리가 뭘 기도해야 하나 싶으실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대한 신명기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조금 어려워서 새 번역으로 제가 올렸는데요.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신명기 29장 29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이 세상에는 주 우리의 하나님이 숨기시기 때문에 알 수 없는 일도 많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뜻이 담긴 율법을 밝히 나타내 주셨으니 이것은 우리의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 자손은 길이 길이 이 율법의 모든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더 쉽게 이야기하면 세상에는 하나님이 숨기신 뜻, 우리는 알 수 없는 감추어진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것이에요. 그런데 또 하나님이 밝히 나타내신 뜻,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숨기신 뜻은 우리가 알 길이 없지만 우리와 우리 자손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야 하고 길이 길이 순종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뜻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꿈에 의지하지 마세요. 음성, 하나님의 육성 들으시는 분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안전하지 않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 말씀이 내 삶에서 역사한다, 이루어진다, 말씀대로 될지어다 기도하면서 순종할 때에 하늘의 뜻이 우리의 삶에서 풀어지는 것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기도문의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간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를 위한 간구가 시작이 되어요. 주기도문의 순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필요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없다면 야고보서의 말씀입니다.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라. 기도의 순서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한 후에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네 번째 간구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입니다. 우리가 우리 삶에서 필요한 것을 아버지께 구할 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본문 앞에서 읽으셨지요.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이시고 보호자이신 것을 믿으십니까? 원어 헬라어로 이 양식이라, 일용할 양식이라는 말에는 돈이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일용할 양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쓰이는 모든 필수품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 나라의 쓸모에 따라서 하늘의 뜻을 땅에 이루는데 구해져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걱정은 내일에 맞춰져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오늘에 만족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비교하지 마세요. 오늘 하루 내게 필요한 것을 나보다 더 잘하신 하나님께 염려를 내려놓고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간구는 용서에 대한 간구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용서했으니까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 우리를 모범으로 우리의 공로를 내세우는 기도가 아닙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내 죄를 용서하지 말아달라는 무서운 고백이에요. 또 거꾸로 우리가 이미 죄사함의 은혜를 받은 성도로서 나에게 죄를 저지르는 이웃을 용서하겠습니다라는 소원입니다. 네 번째 간구가 우리의 육의 필요를 위한 기도였다면 이 다섯 번째 간구는 우리의 영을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의 영의 필요를 채우는 중요한 키가 용서라는 거예요.
우리는 누군가를 용서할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우리를 너무 잘 아시고 비유로 알려주셨어요. 우리는 1만 달란트 빚진 사람인데 100데나리온 빚진 친구를 용서할까 말까 고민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용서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라는 이 고백이 다섯째 간구예요. 여섯 번째 간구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어지지요. 우리가 들 수 있는 시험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깊은 것들을 드러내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쓰시는 하나님의 시험이 있습니다. 이것은 증명한다라는 의미의 시험이에요. 또 하나는 사탄이 나를 흔드는 시험입니다. 이것은 미혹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시험은 하시지만 미혹하시지는 않아요. 미혹은 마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에서 이야기하는 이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는 사탄의 미혹에서부터 지켜달라는 기도입니다. 사탄이 주는 시험은 앞에서 이제 드린 모든 간구를 무너뜨리는 것이 사탄의 미혹이에요. 하나님을 거룩하게 여김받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의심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게 만들고, 하나님은 너의 필요를 모르신다, 걱정해라, 염려해라 부추기고, 용서하지 말고 복수해야지 속삭이는 것이 사탄의 미혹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의 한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어요. 기도해야 하는 이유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여섯 번째 간구로 우리가 드린 기도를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간구는 기도를 닫고 올려드리는 것이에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간구가 아버지의 나라, 권세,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마침입니다. 주기도문을 오래 외우신 분은 여기 앞에 대개 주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 대개를 붙이시는데요. 이 한글 성경이 번역되는 과정이 영어가 한자로, 한자가 이제 한국어로, 이제 한글로 이제 번역되었기 때문에 한자 영향을 받았습니다. 클 대자와 덮을 개자라고 써가지고 이제 중국어에서는 이게 큰 원칙으로 말하자면이라는 뜻이 대개예요. 그런데 우리말에서는 이 대개라는 의미가 이제 쉽게 들리기로는 이제 대부분이라는 이제 말로 이제 이해가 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대부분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습니다라는 표현은 굉장히 큰 오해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교회에서 이것을 개정을 하면서 대개를 빼버렸어요. 저는 인도자 입장에서 개선된 주기도문으로 낭독을 합니다만 이제 외우시는 분들 이제 다시 외우시라 이제 강요는 안 하겠습니다. 그런데 의미를 분명히 알고 이제 외우셔야 돼요.
우리가 첫 세 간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영광을 위하여, 뜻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시작했는데, 우리가 우리의 것들을 기도하면서 땅으로 내려온 우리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를 마치는 것이 이 마지막 순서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나라의 통치자이십니다. 만물에 대한 모든 권세, 주권을 가지셨어요. 그러므로 홀로 영광을 받으시도록 우리가 드린 간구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확신 가운데 감사와 찬양으로 기도를 닫는 것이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다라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가 되게 하십시오. 매일을 이 기도로 시작하고 마치시기를 바랍니다. 단순하지만 화려한 수식어는 없지만, 내가 필요한 제목은 들어가 있지 않아 보이지만 이 기도 자체에 대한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믿는다는 것은 바로 기도라는 방식을 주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고, 이렇게 기도하라 명령하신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에요. 오늘 마태복음 6장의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 끝에서 어떻게 끝이 납니까? 우리 6장 33절을 화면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기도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단위와 속도와 방법으로 우리의 일을 행하실 것을 믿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와 뜻을 위해서 간구할 때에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우리가 기대하는 것 그 이상을 경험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겸손하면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또 기대하면서도 담대한 마음으로 주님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어떤 기도의 응답이나 결과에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통해 아버지께 나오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매일 만나 교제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거예요. 성령님이 이를 돕고 계십니다. 주님의 기도를 확신하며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바른 기도가 드려지고 풍성한 하늘의 뜻과 땅의 열매가 응답되는 기도의 간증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